루닛이라는 종목이 실적을 이제 발표를 했는데 사실 뭐 매출액은 급성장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년 2021년부터 지금 재무제표상 보면은 66억이던 매출이 542억까지 급속히 증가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업 적자도 같이 확대되고 있는 것은 조금은 고민해야 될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대신 당장 문제가 크고 그런 것은 전혀 없어요. 왜 그러냐면 부채 비율이 84%에 불과하고 유보율은 1514%이기 때문에 지금 곳간에 여전히 돈은 많이 쟁겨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다만 이제 그 빠르게 영업 적자 폭을 해소해야 주가가 이제 투자자들의 신뢰를 얻으면서 그야말로 비상을 해나가지 않겠나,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작년에 그 볼파라라고 해서 그걸 인수를 했죠. 자회사로 이제 편입이 됐어요. 지난해 그 해외 매출이 이제 늘어나는 이유도 볼파라의 그 인수를 통해서 자회사로 이제 편입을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북미 시장 진출을 하게 됐어요. 이게 이제 볼파라도 유방암 그 검진 기관에 소프트웨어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유방 검진 기관에 소프트웨어를 공급하는 회사가 이 볼파라예요. 근데 이것을 인수를 해가지고 지금 루닛의 AI 소프트웨어 그것을 같이 팔 수 있는 틀을 만들어 놨다. 그래서 상호간에 그 마케팅 거래 업체들이 있지 않습니까? 지금 현재 그 진단 솔루션들을 제공하는 업체들 있잖아요. 거기다가 같이 판매를 할 수 있는 틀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특히 이제 볼파라 인수로 해서 북미 시장 공략이 되면서 할 수 있게 되면서 수익성이 급속히 개선될 소지가 높다. 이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아스트라제네카, 그 전에 이제 아스트라제네카 그 인수하면서 말이죠. 협업하기로 제휴 맺으면서 말이죠. 거기서 이제 주가가 이제 상승 폭발이 됐는데, 그것은 이제 그대로 진행 중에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실적도 나왔겠다. 주가는 한 단계 더 레벨업이 될 것이냐 아니냐의 기로점인데, 장 초반에 일단 물량이 나온 다음에 60일선 지지를 받고 바로 저가 매수가 나왔어요. 분 차트를 보시면은 그냥 뭐 장 초반 시작하자마자 이게 물량이 나온 거기 때문에 바로 당겨놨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저가 매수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실적에 대한 이런 그 영업 적자 부진 이런 것들은 충분히 이제 시장에 반영이 되어 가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죠. 그렇다는 것은 미래에 대한 기대 심리, 그러니까 볼파라 인수에 따른 실제 이제 마케팅을 할 수 있는 소지는 올해 이제 그것이 본격적으로 이제 반영이 되고 진행이 될 것이기 때문에 의료 AI의 대장주라고 할 수 있는 루닛은 주가가 횡보 과정을 거치면서 밑으로 처지는 것이 아니라 위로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즉 실적적으로 이제 수익성이 보여줘야 돼요. 매출은 이제 한번 확실히 보여줬다. 근데 수익성이 같이 좀 개선되는 흐름들을 보여줬을 때 주가는 빅 랠리가 나올 것인데 그 부분이 2% 부족했는데 올해 이제 북미 시장 공략이 가시화되면서 조금씩 그런 모습들이 재무제표상에 나타나기 시작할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종목이 루닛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루닛은 그 이전에 주가가 이제 계속 지금 현재 보면은 답보 상태의 그 박스권의 형태를 취하면서 주가가 기간 조정화 과정을 거치고 있는데 주봉을 보면 어떻습니까? 주가가 이제 이렇게 크게 상승한 다음에 5주 이평을 축으로 해서 옆으로 끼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 밑에서 움직이고 있습니까? 위에서 움직이고 있습니까? 위에서 움직이고 저가도 같이 상승을 하는 그런 모양새가 나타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다라는 것은 주가는 결국에는 한 단계 더 레벨업이 돼서 이런 자리로 10만원, 12만원대로 이런 식으로 상승이 예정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이제 이게 13만 4,943원이 13만 5천원 라인까지 아닙니까? 해서 지금 이 시장이 아까 얘기했지만 실적이 개선되는 모종의 이 육안으로 개선되는 수익성이 개선되는 그런 흐름만 조금만 보여도 얘는 13만원 요 고점까지 그냥 올라옵니다. 왜 그러냐면 이 시장 자체는 분명히 성장산업이라는 것을 누구나 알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이 특히 이 루닛 같은 선발주자들은 매출로 나타나고 있어요. 매출로 확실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이게 영업 손실이 점점 줄어, 즉 영업에서 개선되는 그런 turnaround 개선 가능성이 보이면 바로 이런, 지금 이게 주봉입니다. 이런 대시세가 딱 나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저기까지 이제 올라칠 가능성을 열어놓고 움직이되 중간에 이제 10만원짜리 이렇게 안착 여부를 체크하면 되는 거예요.
루닛입니다. 그러니까 루닛은 매수라는 것이죠. 매수를 해야 됩니다. 매수해서 단 바로 안 가고 있으니까 좀 답답할지 몰라도 그래도 때가 되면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실적에 대한 불확실성도 해소됐고, 그 다음에 전략적 투자자의 물량도 다 나왔고, 그러니까 지금 악재란 것이 나올 것이 현재 상태에서 없어요. 그리고 실적 개선 기대 심리가 여전해요. 그리고 AI 소프트웨어 시장이 개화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갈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 조성되고 있는 종목이 루닛이라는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는 다른 거 볼 거 없어요. 지금 여기에 이제 수급선이죠. 수급에 의해서 조금 밀려 내려간 그런 구석들이 있었기 때문에 61선 지지가 되면은 그냥 쭉 가지고 그냥 쫙쫙 가버리면 되는 겁니다. 밀릴 때 사는 게 아니라 위로 치어 올라갈 때, 양봉으로 치어 올라갈 때 여러분들은 매수에 들어가면 딱 되는 거예요. 그래서 10만원 돌파 안착 여부, 그 하면은 전고점 돌파 여부, 이렇게 가닥 정리를 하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승산 있는 게임을 할 수밖에 없다. 천재투자TV 구독, 좋아요를 해주시면은 제가 얼마나 힘이 나겠습니까? 바로 이때 여러분들한테 추천해 가지고 초대박 수익을 냈던 종목이 바로 루닛입니다. 그래서 루닛에 대해서는 더블뛰기 수익을 내드렸던 그런 장본이기 때문에 이 종목에 대해서 일거수일투족 전부 다 속속들이 다 꿰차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에서 끝나면 안 되고 여러분들께서는 오르고라는 채팅 어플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오르고 채팅 어플은 천재투자TV에서 만든 거예요. 여러분들이 영상을 이용해서 많은 도움을 받겠지만은 그 한계가 좀 있습니다. 한 템포 늦죠. 그러다 보니까 이 오르고 채팅 어플의 업계 최고수 전문가 24명이 활동하고 있는데 전부 다 무료입니다. 이 제일 잘하는 전문가들이 수익도 제일 잘 날 수밖에 없잖아요. 그 전문가들의 최고급 정보를 여러분들은 무료로 다 받을 수 있어요. 그러면 수익도 그만큼 나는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바로 오르고라는 채팅 어플을 플레이스토어에서 오르고라고 검색하시면 딱 이렇게 나오게 돼 있습니다. 오르고라고 검색을 해보면 이렇게 나와요. 요거 설치해가지고 어플 딱 보면 초기 화면에 아이디 비번 넣는 라인이 있어요. 그냥 간단하게 무료 회원 가입해서 아이디 비번을 만든 다음에 로그인해서 입장하시면 공개 채팅방이 있어요. 여기에 24명의 전문가 초절정 고수들 방에 전부 다 무료방에 써있지 않습니까? 전부 다 무료로, 평생 무료로 입장하셔가지고 평생 무료로 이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원하는 수익을 쟁취할 수가 있어요. 오르고 반드시 다운로드 받아서 적극 활용하시기 바랍니다.